반갑습니다. 주식플러스 신프로 전문가입니다. 전일 미증시는 금리 문제와 오미크론 이슈가 다시금 부각이 되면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. 여기에 국내 확진자 증가와 맞물리면서 부담이 가중된 탓에 우리 시장 금일 약세를 보였는데요. 영국에서는 이 오미크론으로 인한 사망자가 발생하기도 하였고, 중국 등 이 확진자 문제가 부각되는 국가들이 늘어나면서 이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여러 재료들에 민감한 그런 하루였습니다. 금일 컴투스 관련해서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컴투스에 대한 뭐 대응이라든지 정보, 시장 상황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궁금하고 지속적으로 관련된 내용들, 정보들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. 전일 이 피투이 게임인 무한돌파 삼국지의 금지 조치로 인해서 이 관련 게임주들이 일제히 하락을 했었죠. 어제 영상을 통해서 이런 상황 자체는 좀 예견된 일이었기 때문에 이게 악재로서 작용하는 것 자체는 맞지만 일회성, 단기성에 좀 그칠 것이다 라고 제 생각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오늘 시장 좀 전반적인 조정 장세가 나타나기는 했지만 이 게임 섹터는 직전의 하락에 따른 반등을 제한적으로나마 좀 나타내면서 큰 변동까지는 보이지 않았는데요. 이슈를 동반한 바이오 종목 및 이 개별주 위주의 상승만이 눈에 띈 그런 하루였습니다. 최근 엔에프티 및 이 메타버스 관련 섹터 종목들은 이전에 강력했던 시세 분출 이후 조정의 시기를 좀 거치면서 분위기 반전을 노리고 있지만 가시적인 성과를 드러낼, 그러니까 실체가 아닌 앞으로 좀 잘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의 영역이기 때문에 개별적인 이슈가 연결되지 않는 종목들의 경우는 지금의 조정을 좀 쉽사리 벗어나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. 여기에 이 코인 시장의 하락이 좀 겹치면서 관련 투자 심리를 위축시킨 것도 오늘의 반등이 좀 제한적으로 그치는 것에 한몫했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. 여기에 이 컴투버스라는 코인이 새롭게 나왔는데 이게 알고 보니 실제 컴투스 브랜드가 진행하는 컴투버스와는 전혀 관련이 없는 코인이라는 기사도 있었습니다. 예전부터 좀 이런 기대감이 작용할 수 있는 그런 이름을 가져다가 코인화하는 문제들이 있었는데 이번 상황도 좀 마찬가지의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고, 컴투스는 자체적으로 이 씨투엑스라는 엔에프티를 준비 중에 있죠. 초기 상황에 좀 이게 이슈화가 된 만큼 이게 좀 다른 문제로서 좀 더 커지지는 않을 거다라고 보는데, 그만큼 이 컴투스 브랜드의 행보에 관심이 붙어주고 있다라고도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결국 이 기대감 정도인 지금 상황에서 일 차적인 시세 분출 이후 지금 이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다시금 반등을 보면서 상승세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뭔가 연결되어 줄 만한 이슈가 플러스 추가적으로 좀 붙어줘야 할 텐데, 컴투스의 신작 이 서머너즈 워 크로니클이라는 게임은 이 현재 엔에프티 뭐 국내 규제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일부 해외 지역에서 소프트 론칭을 할 예정입니다. 때문에 이 신작 출시라는 이슈로서 뭔가의 분위기 변화를 좀 바라기는 어려운 상황이고요. 다만 지금의 이 엔에프티 붐 자체가 이 게임 업계는 좀 전반적으로 흐름을 좀 함께하는 그런 기대감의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엔에프티 붐을 선도했던 이 위메이드가 이 신작을 좀 낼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의 엔에프티 붐을 선도했던 이 위메이드의 신작이 이 관련 게임 섹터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를 좀 기대해봐야 되겠습니다. 이르면 이달 늦어도 내년 일 분기부터 이 위믹스 협업작을 차례로 선보일 예정인데요. 현재 이 국내 규제 법이 완화되기 전까지는 해외 공략에 집중을 할 계획입니다. 위메이드의 이후 신작이 해외에서 미르포와 마찬가지로 흥행을 좀 이끌어낸다라면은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이 게임업계의 반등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, 신작을 통한 이 직접적인 기대감은 미약한 컴투스지만 결국 그 사용처인 메타버스 종합 플랫폼까지 미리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단순 엔에프티 게임주와는 궤를 달리하는 기대감이 함께 작용해 줄 수도 있다라는 생각입니다. 현 시점에서 가장 좋은 그림은 국내 규제 법안이 완화가 되면서 이 엔에프티 전반적인 산업의 청신호가 켜지는 것일 텐데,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차기 대선 후보들이 공약으로 가져온다든지 아니면 정권 교체 이후에나 진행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관련된 사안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주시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최근 시장 변동에 따라서 이 섹터 순환도 큼지막하게 나타나고 있고, 이게 단순히 순환매로 인한 변동이 아니라 외부 요인들에 따른 변동인 만큼 주가가 기술적으로 하락했다라 그래서 반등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죠. 기술적인 접근도 좋지만 외부 요인들, 여러 요소들을 좀 확인을 하면서 한 템포, 한 걸음 뒤에서 좀 판단을 해보는 것이 오히려 결과적으로는 좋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 컴투스라는 종목에 대해서는 당장 눈앞의 가치를 보기보다는 지금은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좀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생각입니다. 어차피 지금의 기술력 상황으로는 뭐 엔에프티니 메타버스니 이후를 위한 준비 과정 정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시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시점에서는 국내 법 규제도 좀 바뀌면서 보다 우리 생활에 엔에프티와 메타버스가 밀접하게 연계될 수 있을 테고, 컴투스는 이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출발선과 사용처 모두 미리부터 좀 준비를 하면서 멀리 내다보고 있는 만큼 그 기대감부터 결과까지 충분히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어 주지 않을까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개인적으로 오늘 시장의 조정 역시 이슈를 낀 개별주 위주의 상승만이 나타난 이렇다 할 방향성이 없는 시장이었기 때문에 단순히 지금의 이 시장 하락에 의미를 부여할 필요까지는 없겠습니다. 추가적인 상황 및 변동 확인하면서 다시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금일 버킷스튜디오라는 종목으로 이렇게 좀 수익 인증 내역들 좀 보내주신 것들 이렇게 좀 영상 보시는 분들께도 함께 좀 보여드립니다. 버킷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금일 익절 가격 칠천칠백 원 이탈 잡으면서 그 이하로 내려갈 경우에는 이제 수익 청산을 잡아주시면 된다. 해당 가격을 이제 지키는 흐름에서는 그대로 매도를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릴 때까지 놔두시면 된다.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했는데요.
오전에 좀 강한 상승이 있었지만 이후에 좀 변동을 크게 보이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, 이 익절 가격 칠천칠백 원 이탈하면서 수익 청산 이후에 추가적으로 더 흘러내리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버킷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 빗썸과 함께 진행을 하는 이 빗썸 라이브라는 이제 플랫폼 콘텐츠로 지금의 기대감이 작용하는 것을 좀 볼 수가 있는데, 코인의 이제 좀 하락으로 인해서 비덴트라든지 뭐 티사이언티픽이라든지 이 빗썸 거래소 지분 관련된 종목들이 일제히 좀 하락을 하였기 때문에 버킷스튜디오의 경우도 금일 초반의 상승을 좀 지키기는 어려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익절컷 잡으면서 진행을 했습니다. 이렇게 버킷스튜디오라는 종목으로 금일 이렇게 수익 청산이 있었고, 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십이월 들어서 계속해서 수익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내가 정말 지금의 내 본인의 투자에서 조금 답답하고 걱정거리가 있고 고민이 되신다면은 저희와 함께 이런 수익들 한번 챙겨가 보시는 거는 어떠실까요? 현재 진행하고 있는 저희 이번 이벤트 이 개월에 사십사만 원, 사 개월에 칠십칠만 원, 여기에 증권사 제휴까지 진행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일 개월 기간을 추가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하단에 있는 공일공 칠칠오이 이삼육이 이 번호로 본인의 성함만 문자 남겨주시면요, 저희가 직접 연락드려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편하게 통화 나눠보시고 나서 저희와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. 다시금 글로벌 우려감들이 재부각이 되면서 좀 종목 개별적인 부분 외에 이 시장이라는 전체적인 요소를 함께 봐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연말 점점 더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 시기로 가면서 보다 이 변동성이라든지 봐야 할 요소들은 훨씬 더 많아질 테니까요. 미리부터 포트를 점검하면서 준비하는 과정을 좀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또 좋은 내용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